구독 눌러주세요. 아우 좋아.
천사의 섬 신안을 찾았습니다. 자, 이 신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여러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안 탐험에 도움을 주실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제 오른쪽에 계신 분은 전라도는 이 손바닥 안에 있소이다 하면서 전라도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전라도 박사님 조상열 박사님이십니다. 예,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동문화재단의 조상열 대표입니다.
전라도에서도 이 특히 신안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죠?
아, 전라도는 뭐 섬이 뭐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절반이 이제 신안에 있잖아요.
네.
그리고 신안이란 이름만 들어도 편안하잖아요.
아, 네. 아, 신안, 신안 편안. 아, 신기하게 편안한 신안.
아.
아. 자, 그리고 또 한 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섬에 대한 박사님이십니다. 섬을 태어날 때부터 연구하셨다는 섬 박사님, 강재윤 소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섬의 일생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섬이 고향이고 지금도 섬만을 걸으면서 섬을 연구하는 사단법인 섬연구소 강재윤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신안을 흔히 이제 천사의 섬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천네 개의 섬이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그것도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천 개 가까운 섬이 있기 때문에 어, 군 단위, 시군 단위, 기초단체로는 가장 많은 섬이 있는 거죠.
음. 신안 천사의 섬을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한번 떠나볼까요? 신안 출발!
출발!
야, 천사의 섬.
천사 이렇게 날아가야 돼.
예, 천사니까는 사 등분 하면은 이백오십 개씩 다녀와야 돼요.
나, 날아가, <laughs> 날아가야 돼.
예, 섬을.
어, 이백오십 개씩.
야, 이백오십, 이백오십일 개.
날아가.
검게 타버린 흑산도 아가씨 좋다. 와, 이야, 와, 우와, 대박. 와, 어떻게 이런 데를 찾았어요? 여기 어디예요? 이야, 와, 엄청나.
구독해요. 아우 좋아.